사십사 번 삼각형 에이비씨의 변 에이비와 변 에이씨를 십 등분한 점을 각각 P 숫자라고 하고 그리고 Q 숫자라고 한데, 선분 비큐원, 비큐투 그리고 뭐 비큐나인과 선분 씨피원, 씨피투 그리고 씨피나인을 따라 잘랐을 때 만들어지는 사각형의 개수를 지금 묻고 있는 건데, 그러면은 이 한 삼각형만 우리가 봐보면은 이 삼각형만 우리가 봐보면은 지금 사각형이 이 점 개수에 따라 하나, 둘, 셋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다가 여기까지 아홉 개 되겠지. 이 끝에 부분은 아주 작은 삼각형이 되고, 그러면은 이 삼각형 하나에 사각형 아홉 개가 생긴다는 말이고, 그리고 지금 이 밑변에 따라서 삼각형들이 생기는 거잖아. 근데 이 밑변도 지금 이 P에 따라서 한 개, 두 개, 세 개 쭉쭉쭉 이어나가다가 여기까지 아홉 개가 생길 거고, 이 이후의 삼각형에서는 전부 다 삼각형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수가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에 총 아홉 개 있고 그 삼각형 안에 사각형의 개수는 아홉 개가 되는 거니까 구 곱하기 구 해서 팔십일 개가 되는 거겠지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야.